야, 네 소개 좀 해줘. 개그맨 후배야. 너보다 선배야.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아유, 굉장히 어색하게 이렇게
예.
아니야, 저 소개해.
만나가지고, 예, 예. 저 OBS 개그 사냥부터 했었어요.
예.
아, OBS 출신이시구나.
네, 네, 네.
그래 또 앨범을 냈어, 형. 얘가 앨범을 냈어. 노래 하나 해줘라.
네?
노래. 야, 당연하지.
처음 생목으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지금 뭔 소리냐 지금. 자, 일어나서 자, 하나 좀 멋지게 하나 해줘. 자.
빠라삐리뽀 빠라삐리뽀 그대와 나를 위하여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인생사 내 맘 같지 않은 세상사 속절없이 빙글빙글 도는 세상 시간은 돌아 돌아 돌아간다. 사장님께 부장님께 깨진 사람 사랑에 목숨 걸다 우는 사람 지치고 힘들구나 세상아 이럴 땐 훌떡 한 잔 빠라삐리뽀 그대와 나를 위하여.
타게. 아,
네, 네, 네. 아유, 예, 예.
나도 앨범을 좀 많이 냈어요. 중학교, 국민학교, 고등학교 때 앨범.
졸업 앨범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고 다 군대에서도 내가
군대는 앨범이 아니고 이제.
창명이 아들이 군대 갔는데 제가 이창명이 데리고 어디 갔는지 알아요? 누구 만났어요?
실화야, 실화.
누굴 만났어요?
이군 단사령관.
야, 그렇죠.
쓰리스타. 거기에 공관에 가서 밥을 먹고 왔어, 내가. 아, 그러더니 나한테 우리 저 아들이 저 군대 갑니다.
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요즘 그런 게 안 되잖아.
안 되죠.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쓰리스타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편안하게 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3주 뒤에 최전방을 갔다 왔어.